취득세, 취득세 봅니다. 취득세에서 알아야 될 거는요. 어, 세 번째, 신고 방법은 육십 일 이내에 내시면 되겠습니다. 육십 일 이내에. 신고는 며칠 만에 하죠? 신고. 삼십 일 이내고, 취득세 납부는 최소 육십 일 이내 하셔야 되고, 보통 우리 등기도 육십 일 이내 하죠. 육십 일 이내. 왜냐하면은 육십 일 넘어가면은 과태료 붙어요. 등기. 낙찰받고 잔금 치렀는데 육십 일 넘으면은 과태료 붙어요. 그래서 등기도 육십 일 이내 하시는 게 맞고요. 취득세도 육십 일 이내고, 단 신고는 삼십 일 이내, 모든 거래가 있으면은 분양권이든지 거래가 있으면은 삼십 일 이내 하도록 축소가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쭉 보시면 되고, 일단은 기본적으로 취득세는 사 점 육 퍼센트입니다. 기본적으로 사 점 육 퍼센트 맞는데, 그동안에 이제 조금 감면해 가지고 육억 이하는 팔십오, 이 전용, 전용입니다. 전용 면적이 팔십오 제곱미터 하면은 일 점 일, 초과되면은 일 점 삼 이런 거죠. 요까지는 아시죠? 잘 압니다. 일 주택, 그죠? 아시고, 그 다음에 구억이 넘으면은 뭐 삼 점 삼, 이거 아실 거고요. 그 다음에 조정 대상 지역의 신규 취득, 일시적 이 주택 요건할 때는 일 주택으로 과시하겠다. 이 말 되죠. 일 주택으로 과시한다. 단 종전주택을 삼 년 이내로 양도할 때, 그리고 일시적 주택은 종전주택을 일단은, 어, 우리 조정이 아니고 일반적으로서는 삼 년 이내 양도하시면 되고, 조정은 일 년 이내 양도하는 걸로 해서 취득세가 좀 감면됩니다. 자, 삼 주택은 어, 조정 대상 지역이다 이렇게 하면요, 어, 팔십오 제곱에 대하면은 구 퍼센트, 네 주택이 되면은 세 주택이 되면은 십삼 점 사 퍼센트. 상당히 세다, 그죠? 그러면 네 주택이 되고, 법인 같은 경우에는 십이 점 육 퍼센트, 법인은 십이 점 육 퍼센트, 법인명이. 요거는 주택입니다. 주택, 아파트 주택 연립받을 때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법인은 십이 점 육 퍼센트고, 삼 주택이 되면은 좀 시끄러워요. 삼 주택. 두 주택까지는 일단은 일시적 이 주택자를 보기 때문에 조금 부드러워요. 부드러워요. 근데 삼 주택부터 이제 시끄럽습니다. 삼 주택, 사 주택이 되면은 이제 이게 구 퍼센트 막 이렇게 달리니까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겠고요. 지금 이제 그 취득세가 이십구일 날 엊그제 우리 헌법재판소 아니다. 전원합의체 판결도 사월 이십구일이죠. 그날에 우리 공시가 많이 올라왔어요. 특히 창원에 보니까 조정대상지역이 되면서 아파트가 삼억 이천 합니다. 그게 공시가는 공시가격 알림이 가면 있는데 구천삼백만 하던 것이 한 일억 팔천 정도 두 배로 뛰었어요. 이십구일 현재로. 그래서 살 사람들은 사월 이십팔일까지 샀습니다. 알겠죠? 어, 그때 사면은 이제 예로 공시가 일억이 아니까 일억이 하는 무조건 일 점 일 퍼센트거든. 열 개를 사나 스무 개 사나. 그러니까 법인의 서울 법인들이 창원 내려와가지고 일억 이하짜리를 막 사는 겁니다. 사는 이유는 뭡니까? 십이 점 육 퍼센트 아니고 여기죠. 십이 점 육 퍼센트하고 일억이 하면은 일 점 일 여러 값이거든. 일 점 일로. 그래서 이제 창원에 내려와서 서울의 법인들이 돈 많은 사람들이, 어, 법인 명의로 일억 이하를 찾는데, 이 사파동의 무궁화 삼 위 오 층짜리 재건축 아파트가 지금 삼억 올라갔어요. 삼억까지. 작년에는 뭐 일억 오천 거던 게 삼억이 넘어버렸는데, 그거는 이제 공시가격이 구천삼백 하다가 요번에 사월 이십구일로 일억 한 팔천까지 올라갔어요. 일억 팔천. 거의 더블로 올라갔습니다. 어, 많이 올랐어요. 올라갔는데 지금 시세가 성원 아파트 같은 경우는 시세가 한 일억 한 육천, 칠천 하거든요. 그거는 아직 일억이 아닙니다. 요번에 올랐지만은 공시가격은 아직 일억을 통과는 못했어요. 그러니까 그쪽에 서울에 있는 법인들이나 이제 법인을 가진 사람들이 이제 일억이야. 공시가 일억이야는 취득세가 일단은 싸잖아요, 지금. 십이 점 육 퍼센트하고 몇 프로고요? 일 점 일 퍼센트. 그죠? 여든하죠? 그래서 많이 쌉니다. 많이 들어왔어요. 자, 법인은 상, 아니, 상가 토지 오피스텔은 일단은 사 점 육 퍼센트입니다. 사 점 육 퍼센트 그거 기억하세요. 자, 나머지 쭉 그냥 보시면 되고요. 정년은 보통 우리가 삼 점 팔 퍼센트예요. 삼 점 팔 퍼센트. 주택, 이건 삼 점 팔 퍼센트인데 조그만한 정리하는 거 있죠. 아파트 딸내미한테 정리하는 거. 일억짜리, 이억짜리 이런 것들은 이제 삼 점 팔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이제 조정 대상 지역의 삼억 이상은 십이 점 육 퍼센트 세다, 그죠? 십이 점 육 퍼센트 셉니다. 보통 농지 낙찰 받으면은 여러분들이 삼 점 사 퍼센트 줘야 돼요. 취득세 마음속으로 토지를 낙찰 받으면은 사 점 육 퍼센트, 대지 같은 거, 임야 같은 거는 사 점 육 퍼센트인데 농지는 삼 점 사 퍼센트다 보면 됩니다. 일억 같으면은 삼백사십만 원 꼭 기억하시고요. 자, 넘어갑니다. 생애 최초 구입할 때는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감면돼요. 여러분들 이거 잘 봅니다. 생애 최초로 주택을 구입한 자에서 올 연말까지 이천이십일 년 연말까지 취득세를 감면하겠다. 그죠? 취득가액 일억 오억 이하는 면제, 일억 오천 초과되고 지방은, 어, 삼억, 수도권은 사억 이하면은 오십 퍼센트를 감면하게 되는데, 요거는 밑에 자료가 있으니까 한번 더 봅니다. 생애 최초 구입에서 오십 퍼센트 감면하는데 이 기간은 올 연말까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연말까지고요. 일억 오천 이하는 면제, 지방은 삼억, 수도권은 사억 이하는 오십 퍼센트 감면한다. 그죠? 이게 나오세요. 여기 이제 국세청 해안부에서 삼월 달에 책자가 나온 게 있습니다. 주택과 세금 칠천짜리 책이 있습니다. 이거 잘 나와 있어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쭉 읽어보시면은 있는데, 생애 최초로 주택구매 세대의 세대원이 만 이십 세 이상이다. 그죠? 무주택 확인 범위, 주민등록부에 등재된 세대원이 어, 동거인 세외, 그죠? 어, 뭐 쭉 있는데 이거는 읽어보세요. 그 다음에 일억 오천 이하는 취득세가 아예 면제된다. 그죠? 근데 일억 오천 초과는 어, 삼억 초과되든지 지방은 삼억 이하고 수도권은 사억 이하면은 오십 퍼센트 감면하는데, 생애 최초 구입 요건 취득 시 육억 이하 취득세율 일 퍼센트를 적용해서 감면을 시킨다 해놨네요. 그 다음 소득 기준은 오, 칠천만 원 이하, 세대 합산해서 칠천만 원 이하라야 된다 해놨습니다. 이건 조금 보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 봅니다. 종교단체 명의할 때는 백 퍼센트 감면됩니다. 예로 교회 명의, 절 명의로 상가를 같이 받는 경우가 있어요. 상가를. 자, 그런 경우에는 어, 땅이나 받을 때는 백 퍼센트가 감면됩니다. 요게, 어, 감면됩니다. 예로 대한예수교, 장로회, 백석교회 명의로 낙찰받더라고. 땅이나 이제 교회 명의로 쓰려고 앞땅을, 어, 살 때, 경매 놓은 거 살 때는 백 퍼센트 감면되고요. 그 다음에 창업 중소기업은 칠십오 퍼센트 감면입니다. 예로 제조업 하시는 공장에 임차인 하다가 공장을 사요. 그럼 저도 물어보죠. 설립한 지 몇 년 됐습니까? 오 년 됐다 그러면 이거 해당이 안 돼요. 삼 년 됐다 그러면은 눈이 번쩍 띱니다. 십억짜리, 삼십억짜리 십억에 낙찰 받으면은 사천육백만 원, 사 점 육 퍼센트인데 요거를 칠십오 퍼센트 감면이 되니까 크죠? 상당히 큽니다. 칠십오 퍼센트니까 거의 한 삼천만 원 감면됩니다. 삼천만 원. 자, 요거를 모르고 내는 사람이 있어요. 모르고 내면은 할 수 없습니다. 내면 됩니다. 내면은 구청의 취득세과 직원이 그냥 싹 받아줍니다. 십억짜리 낙찰 받았는데 사천육백 고지서 끊어놓으면 그대로 끊어져요. 그러나 지방세 감면 신청서에 작성을 해가지고 칠십오 퍼센트 감면 이렇게 신청하면은 감면해 줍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수도권 과밀 억제 구역에서 설립한 법인으로 낙찰할 때 중과세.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창원에서 예로 서울 아파트 받는 거하고 수도권에서 저가 또 받는 거하고 틀려요. 예. 어, 그래서 같은 법이라도 수도권 과밀 억제 구역에서 설립한 법인이 예로, 어, 뭐 낙찰받는다 이런 거는 이제 중과세가 되는 겁니다. 중과세. 이제 요거는 해당되는 사람만 좀 보세요. 자, 넘어갑니다. 그러면 수도권 과밀억제 구역에서 설립한 법인 명의로 낙찰 중과세가 되는데, 이게 이제 이런 게 수도권 과밀억제권역이 어딥니까? 억제권역이. 자, 주로 수도권은 맞는데 요런 동두천시, 남양주시, 연천군, 가평군, 양평군, 그 다음 요런 데 해당돼요. 특히 용인시, 파주시, 김포시가 지금 해당이 안 됩니다. 이쪽에 어, 안 돼. 그래서 보통 법인을 여기서 많이 설립해요. 이게는 수도권 과밀억제권이 아니기 때문에. 그죠? 어. 요 사는 데는 막 큰 문제 없는데, 옛날에는요, 법인의 과밀억제권역 내 주택 등 취득시 중과세율 해가지고요, 이 세율이 상가 같으면은 구 점 사 퍼센트 이제 셌어요. 우리가 보통 상가는 사 점 육 퍼센트죠. 육 퍼센트인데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 안에 있는 법인이 낙찰을 받을 때는 사 점 육이 아니고 구 점 사 이렇게 셌습니다. 셌는데 지금은 이제 무조건 법인은 뭡니까? 주택은 아까 십이 퍼센트죠. 십이 퍼센트. 어, 요거는 지금 바뀌어서 그래요.